안녕하세요. 거북목 예방 face tracking 모니터암 작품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연구 배경으로 최근 온라인 활동이 증가하면서 컴퓨터 사용이 증가함에 따라 거북목 및 목디스크 증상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목디스크를 예방하기 위해 컴퓨터 사용 중 충분한 휴식과 간단한 스트레칭도 좋지만 사용자가 컴퓨터를 사용할 때 정확한 자세를 유도해, 유도해주는 모니터암을 제작하기 위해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거북목 증후군의 원인은 장시간 모니터 사용으로 사용자의 머리가 목에 의해 앞쪽으로 숙여져 목에 하중이 가해지고 목 뒷부분의 근육과 인대가 늘어나 긴장이 지속되어 발생합니다. 기존 모니터암은 사용자의 편의에 맞추어 모니터의 위치를 조절하는 방식입니다. 이 위치는 거북목 예방에 정확한 자세라 정의할 수 없을 뿐더러 장시간 사용하다 보면 사용자는 잘못된 자세로 돌아오기 때문에 거북목 예방의 효과가 미약합니다. 이 프로젝트는 앞서 말한 기존의 모니터암의 문제점인 올바른 자세를 정의해주지 못한다는 점을 개선하고자 합니다. 사용자와 모니터 사이의 거리 측정 및 거북목 판단을 위해 초음파 센서를 이용합니다. 또한 잘못된 자세에서 사용자의 자세를 바르게 조정하라는 신호를 주기 위해 엘이디와 부저를 이용합니다. 사용자의 상체와 모니터 사이의 거리, 사용자의 얼굴과 모니터 사이의 거리를 측정하여 두 값의 차가 양수일 경우 잘못된 자세라 판단하여 올바른 자세를 유도하는 프로그램을 구동시킵니다. 여기서 정확한 자세는 사용자가 책상에 팔꿈치를 직각으로 하고 허리를 곧게 펴서 앉아 있을 때를 기준으로 합니다. 이 자세에서 사용자와 모니터의 적정거리는 사십에서 오십 센티미터이며 모니터는 십오 도 아래 내려다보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거북목 예방을 위한 모니터의 적정 높이값을 구하기 위해 앉은 눈높이와 앉은 팔꿈치 높이의 평균값을 알아보았습니다. 사용자와 모니터의 적정 거리가 평균 사십오 센티미터이고 모니터를 십오 도 아래로 내려봤을 때 사용자의 눈높이에서 다음과 같은 계산식으로 십이 센티미터의 높이차를 알 수 있습니다. 사용자가 앉아있을 때의 사-, 책상에서 사용자의 눈높이까지의 높이는 앉은 눈높이 평균값에서 앉은 팔꿈치 높이 평균값을 빼면 됩니다. 이 값에서 모니터를 내려봤을 때의 높이 십이 센티미터를 빼고 난 후 모니터의 중앙에 모니터 암이 연결되기 때문에 모니터의 절반 높이를 빼주면 모니터의 적정 높이 이십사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앞서 말한 정확한 자세와 적정 높이 이십사 센티미터를 기반으로 모니터 arm의 프레임을 설계하였습니다. 모니터의 적정 높이가 이십사 센티미터이므로 모니터를 거치하는 부분의 최소 길이는 이십 센티미터로 설정하고 모니터의 최대 길이는 사십 센티미터로 하였습니다. 모니터를 받쳐주는 슬라이드의 최소 삼십 센티미터, 최대 육십 센티미터까지 늘어나며 유연한 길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프레임은 모니터의 무게를 지탱할 수 있게 가로, 세로 이십오 센티미터로 제작하였습니다. 가격성과 강성을 고려하여 알루미늄으로 재질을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전체적인 모니터 arm의 형상을 보면 위쪽으로는 모니터와 모니터 arm을 연결시켜주는 베사가 있고 슬라이드 장치 액추에이터로 모니터에 지지를 하였습니다. 프레임과 연결 부분은 힌지 조인트로 하여 움직임을 유연하게 하였습니다. 베사 규격은 스탠드나 거치대를 설치하기 위한 장치로 미국 비디오 전자공학협회에서 모니터 및 티비 뒷면의 브라켓 체결홀을 지칭하는 국제 표준 규격이므로 대부분의 모니터에 적합합니다. 모니터 arm을 제작하기 위한 부품으로 액추에이터, 아두이노, 초음파 센서, 엘 이구팔 엔 드라이버 모듈, 엘이디 부저가 있습니다. 구동 프레-, 프로그램을 제작하기 위해 얼굴 인식 프로그램 오픈씨브이와 파이썬, 아두이노를 사용하였습니다. 웹캠 화면의 크기를 가로 육백사십, 세로 사백팔십 크기로 설정하고 얼굴 인식을 진행합니다. 얼굴 인식을 완료하면 얼굴의 중앙에 점이 생성됩니다. 중앙의 점을 아두이노를 통해 시리얼 모니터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얼굴 좌표점의 위치가 백팔십보다 작으면 액추에이터가 하강하고 이백사십보다 클 경우 액추에이터가 상승하게 됩니다. 초음파 센서를 통해 모니터와의 사용자의 얼굴 거리와 몸까지의 거리를 측정해 두 값의 차이가 양수일 경우 모니터를 상하 운동시켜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게 됩니다. 알고리즘과 순서도는 다음과 같습니다. 엑스축 자세를 제어하기 위한 아두이노 회로는 다음 그림과 같이 설계하였습니다. 초음파 센서로 사용자의 거리를 측정하여 엘이디와 부저를 제어해야 하기 때문에 엘이디와 부저를 아두이노에 연결하여 코딩을 업로드시키고 정상 작동하는지 확인해 보았습니다. 모니터와의 거리가 가까워지게 되면 엘이디와 부저가, 엘이디와 부저가 울리며 사용자가 거북목 상태를 인식할 수 있게 됩니다.
모니터 적정 높이인 설정인 Y축 제어를 위한 회로도입니다. Y축 제어를 하기 위해 파이썬을 통해 얼굴 인식 데이터를 아두이노에 전송하여 액추에이터를 제어합니다. 정해진 값보다 얼굴의 위치가 낮은 경우 액추에이터를 상승해 얼굴 좌표를 범위 안으로 이동할 수 있게 하고 반대의 경우에는 액추에이터를 하강시킵니다. 결론은 사용자의 눈높이에 맞추어 모니터의 높이를 조절한다는 것입니다. 최종 작품으로 얼굴 인식을 위한 파이썬 코드, 소스 코드 내용이고요. 액추에이터 및 센서를 제어하기 위한 아두이노 코딩입니다. 그리고 최종 결과물은 다음과 같습니다. 지금까지 거북목 예방 face tracking 작품 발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